예, 안녕하세요. 강의를 하다가 좀 쉬다가 보니까 잠이 들어서 하루가 지나가 버렸네요. 지금 또 저기 뭐냐, 강의 파일이 하나가 또 날아가 버렸어, 또. 그래서 아마 지금 강의 올리면 왠지 중간에 뭐가 붕 뜬 것 같은 <laughs> 기분이 드실 거예요. 지금, 이거 세파들이 또 강의 파일 한 저기 거의 30분짜리 강의를 갖다가 하나 그 파일을 날려버렸어, 지금. 그래서 지금 그가 이빨이 하나 빠진 상태로 지금 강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거 좀 양해해 주시 바래요. 잘 보이시죠? <clears throat> 그러면 여러분 저기 봤을 때 이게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계속 순환을 하죠. 그럼 어떻게 목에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120년 주기로 봤을 때 지금 어떻게 해요? 목의 형상에 목이니까 어떻게 해요? 이게 병에서 정으로 무로 가는 그 시기가 어떻게 해요? 목의 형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갑을병정은 제 무기경신 임계는 그냥 빼놓고 제가 그냥 목화토금수, 목음, 이게 그리고 각각 음양으로 해서 그냥 설명을 들어갈게요. 그래야 명칭 자체를 그렇게 해야 이해하기가 좀 쉬워. 자, 그러면 목음과 목양의 시기가 있어요. 목의 시기가 있어요. 근데 음이 먼저 한번 눌리고 그 다음에 올라가게 돼요. 항상 눌리고 올라가고. 음이 깊으면 어떻게 해요? 양이 더 높아요. 계곡이 깊은 만큼 산봉우리가 더 높듯이 음이 깊으면 양은 더 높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보통. 근데 이 경제적인 것으로 봤을 때는 경제적인 것도 비슷하게 이렇게 대입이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게 좀 약간 이게 불규칙적이면서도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좀 덩어리식으로 이게 약간 적게 작게 이런 식으로 좀 가게 돼요. 이번 바로 전에 1900년도부터 2019년도까지가 좀 그런 양상으로 보셨다면 돼요. 2020년 할게요. 1900년도부터 2020년대까지의 양상이 좀 그렇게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새로운 세계 주기에 들어온 지는 지금 몇 년 안 돼요. 2000년, 그러니까 한 4년 쪽, 횟수로 하면 5년 차인가? 하여튼 4년밖에 안 됐어요, 대략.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과거를 통해서 어떻게 시대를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제가 뭐 다른 나라는 저기 그 잘 이게 모르고 좀 약간 우리나라 관점으로 <laughs> 보여. 저기 할게요. 우리나라, 나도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세계 관점으로도 약간 저기 그 소스를 넣으면서 하면서, 근데 메인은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처음이 우리가 목화 토금수니까 목에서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럼 목의 시기가 어느 정도가 됐냐? 자, 1900년부터 2020년대까지 새로운 갑자년이 시작해서 또 새로운 갑자년이 저기 시작되는 그 사이에 그 한 120년 사이클 동안 목이라는 시간이 언제였냐? 목이 이제 봄이라겠죠? 밑에서 파릇파릇 이렇게 어떻게 저기 새싹이 튀는 그런 계절 같은 계절이 어떻게 봄이죠? 이게 목의 계절이죠. 그러면 지금을 돌이켜 보자면 목의 계절이 이게 굉장히 불규칙해요. 왜 그러냐면 이 공황 주기가 원래 이게 좀 저기 평균적으로 봤으면 1900년대에 시작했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나요. 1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 거의 공황의 수렁에서 빠져나오신다고, 빠져나왔어야 돼요, 원래 그 당시에. 근데 공황의 수렁에서 그 당시에 못 빠져나왔어요. 그때 정치인들도 그렇고 개판이었어요, 쉽게 말해서. 그걸 대처를 다 잘 못했어요, 많이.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번에도 이제 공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말로 이제 샤프하게 이제 대처를 하게 해서 대중들도 이걸 알아야 돼. 그러면 1900년대 공황이 들고 1910 몇 년도에 1차 세계대전이 열리고, 그리고 1차 세계대전이 끝나죠. 10년, 10 몇 년도에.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때로 이제 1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공황의 수렁에서 빠져나왔어요. 나왔어야 돼요. 2023년도쯤에 공황의 수렁에서 원래 빠져나왔어야 돼요. 근데 못 빠져나오고 아까 설명했죠. 어떻게 해요? 1945년도까지 공황의 수렁에 그냥 저기 허덕이다가 이제 저기 전쟁이 종식되면서 공황 수렁에서 바로 낮아와요. 그게 1945년이에요. 약 40, 횟수로 따지자면 약 46년 동안을 공황에서 허덕였어요, 이번 시대는. 그때 뭐 망하지 않은 것만 해도, 뭐 인류가 멸망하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이지 뭐. 그때 이제 히틀러한테 핵을 쥐어줬으면 멸망했을 거야, 아마 내가 봤을 때는. 자, 이번 150, 이번 제 120년 한 세기 사이클에 있어서 이게 공황이 원체 길었기 때문에 다음 이게 주기가 이게 많이 이게 좀 변동이 돼요. 그래서 이 12년 주기로 해서 완전히 맞지는 않는데 이게 그 계절적인 그 틀은 보여요.
그럼 대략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의 기준으로 볼게요. 우리나라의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이제 목부터 시작해요. 목화 토금수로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야 하니까. 자, 봄이 되는 목이 되는 이 시기가 어느 시기냐? 제가 봤을 때는 대략 이 1900 이제 저기 뭐냐, 엄밀 세계 관점으로 봤으면, 세계 관점으로 봤으면 1945년 전쟁이 끝나자마자 수렁에서 거의 빠져나와요. 그럼 목에 바로 진입을 해요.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목의 수렁에서 빠져나와서 이게 이제 목에서 화로 이제 넘어가는 이 무경신년. 자, 이 시기를 이제 제 포인트를 딱 집어야 돼요. 그러면 지금 돌이켜 보면, 자, 화가 이제 초호황 시기죠. 전 세계적으로 이제 특히 이제 미국이죠. 미국을 보면 알아. 미국을 봤을 때 미국이 호황이던 시기가 언젠가요? 전 세계적, 미국, 일본 뭐 이렇게 봤을 때 전 세계인 관점에서 제일 호황했던 데가 보면 다 돌이켜서 보면 다 저기 다 비슷해요. 7, 80년대 대부분이. 7, 80년대 그리고 뭐 나라에 따라 이제 90년대까지 가는 데도 있고 그게 다 상황에 트는데 거의 7, 80년대가 화의 시기예요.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유럽 재건 때문에 그 저기 화와 같은 그 시기를 좀 일찍 맛을 봐요. 1960년도부터 하여튼 그런가 60년대부터 이렇게 봐요 이게. 아 저기 54 저기 목으로 봐야 하나 하여튼 목으로 봐요. 이게 목은 1945년도부터 1900 대략 때부터 우리나라 기준으로 받으면 목의 시기가 1969년도까지인 것 같아요. 네, 1970년 할게요. 쉽게. 1945, 5년 전쟁이 끝나고 1946년도부터 목의 시기가 1946년도부터 1970년도로까지가 이게 목의 시기가 끝나는 걸로 이게 한번 추정이 돼요. 대략적으로. 그냥 우리나라 기적 그냥 제 전환점 할게요. 이게 목의 시기예요, 이게. 자, 목의 시기는 어떻게 해요? 모든 죽은 대지의 땅에서 어떻게 뭔가 스물스물스물 이게 저기 씨가 자라서 올라오는 게 봄, 목의 시기예요, 이게. 그러면 6.25는 왜 터졌어요? 자, 6.25는 우리나라에서 겪은 어떻게 보면 그것도 여러 나라도 같이 겪기도 했죠. 참전을 했으니까.
근데 이게 이 중간에 하면 6.25가 터지죠. 그러면 6.25 때가 그러면 저기 그 목의 기운이야. 목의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6.25가 한 번 했기 때문에 6.25 이후부터 이제 저기 실질적으로 이게 좀 살아나요. 한 번 저기 2차 세계대전보다도 더 세게 저기 전쟁을 겪은 게 우리나라는 저기 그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 2차 세계대전보다도 더 지독한 전쟁이 6.25 전쟁이었어요. 2차 세계대전 때 사람이 그렇게 많이 죽질 않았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알다시피. 우리나라 사람들이 언제 많이 죽어요? 6.25 때 많이 죽어요. 2차 세계 때는 그렇게 많이 안 죽었어요. 생각만큼. 많이 죽긴 죽었는데 6.25에 비하면 많이 안 죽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저기 국토가 그렇게 초토화 되지도 않았고, 저기 2차 세계 때는. 근데 2차 세계 때는 초토화 안 될 때 완전 6.25 때는 완전 초토화가 돼버렸죠. 그래서 어떻게 혹자 같은 경우에는 이 목의 계절을 6.25 이후부터 1970년도까지를 저기 목의 계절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목의 계절이 이제 하여튼 비슷해. 근데 이게 딱 이게 톱니바퀴처럼 하고, 그리고 이번 시기 같은 공황이 원체 길었기 때문에 이 다른 주기도 이제 영향을 받아요. 이게 공황이 원체 길었기 때문에. 공황이 왜 길어졌어요? 이 말하면 그런데 천신들 그 때문에. 그러면 천신들이 그전 그뭐 저기 뭐냐 1차 세계전만 일으키고 2차 세계전 안 일으켰으면 그렇게 사람 많이 안 죽었을 거예요. 천신들 때문에 그래. 예전에 다 설명드렸죠 한번. 천신들이 어떻게 저기 죄수 죽여야 할 죄수들이 더 많은 거야. 이제 공황도 해결이 별 덜 됐고. 왜냐하면 공황 시기에 이제 저기 전 세계 대전이 일어나면 겁나게 많이 부셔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그 공황이 해결이 돼요. 그 당시에 공황도 해결이 안 됐고 천신계 받을 때 죽어야 할 저기 원죄를 소멸해야 할 어떻게 해요? 죄수들이 천신 죄수들이 죽지도 않아서 그래서 그때 이성계 이 양반이 천신계에서 어떻게 해요? 이거 더 죽여야 한다. 전쟁 한 번 더 일으킵시다. 세계대전. 그래가지고 일으킨 게 어떻게 2차 세계대전이에요. 그래가지고 공황이 더 질질 더 끌어진 거예요. 공황이 늪에 더 빠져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공황이 해결한 게 아니라 전쟁에서 공황이 더 길고 더 지독하게 늪에 길게 저게 빠진 사례예요. 천신계에서 어떻게 해요? 그 저기 코딩을 잘못한 게 그 사례예요. 천신계에 저기 그 당시에 그 이제 어떻게 해요? 그 저기 전사들을 갖다가 빨리 복귀를 시켜야 돼. 각 저기 종족들도. 근데 이성계가 이제 그걸 주장을 했고 거기에 이제 많은 다른 종족의 그 장군들이 거기에 어떻게 합의를 하고 그걸 갖다가 이제 저기 그 12의회에 이제 그 의견을 밀어가지고 그게 이제 통과를 된 거예요. 그때 그 하계에 어떻게 그 2차 세계대전 어떻게 재발발 그게 통과가 돼서 그때 일으킨 거예요. 그 당시에. 근데 그걸 하면서 이제 완전 오바를 하고 개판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성계가 이제 2차 세계대전 끝나자마자 부랴부랴 내려왔어요. 이제 거기서 다 너 때문이잖아! 이제 이성계 때 너 때문이잖아. 천신계가 이제 다들 이제 그 당시에 원수였어요, 이 양반이. 12종족의 원수가 이성계였어요. 원수면 모든 연합군의 총사령관이 이제 원수죠. 원수가 이성계에서 너 때문이야! 그럼 이성계 천신계에서는 천신계 소종족인데 보통 이런 뒤태한 일을 하려면 여기 하계에 같이 내려와야 돼. 왜? 시간을 같이 흐름을 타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때 이게 어떻게 실질적으로 지금 공항이 이게 이번 시대 같은 어떻게 공항이 여기서 끝났어야 돼. 1차 세계대전 이후. 1923년도에 끝났어야 돼. 근데 어떻게 1945년도까지 거의 두 배 가까이 와버린 거야. 이만큼 와버린 거야, 거의. 요 정도로 공항을 이렇게 와버린 거야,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게 뒤에 주기가 어떻게 해요? 다 흐트러져 버려요. 이 공항이 원체 길게 저걸 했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자, 공항, 이제 이게 같이 식민지 있으면서 공항도 그때 어느 정도 같이를 겪어요. 그러면서 나중에 5년 후에 어떻게 해요? 저기 6.25가 열리죠. 한 요 정도쯤에 6.25가 열려가지고 저기 몇 년 동안 허덕이죠. 그럼 여기까지가 거의 어떻게 피바람의 상황에서 살아, 우리나라. 자, 6.25를 일으킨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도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뭐 이성계 혼내주려고. 이성계도 6.25 때 내려가지고 그냥 아 전쟁 때문에 죽을 것 같아 저것다 했다잖아, 이 양반도. <laughs> 자, 이번 분석을 잘해야 돼. 이게 항상 이게 톱니바퀴 떨어지지가 않아요. 자, 이게 왜냐면 저기 천신계에서 어떻게 해요? 저기 이게 지금 코딩을 잘못해가지고 공항이 더블로 거의 시간이 더블로 늘어나서 그러니까 공항이 여기까지 온 거야. 우리나라는 거의 6.25까지 합치면 거의 아비규환의 세상을 요 정도로 사는 거예요, 그 당시. 1900년도부터 이게 다 징조가 일어나요. 1909년도에 한일 합방이 일어나면서 이제 같이 이제 그 영향도 받는데 하여튼 저 그래. 그 농업국가니까 공업국가만큼 그렇게 공항을 고통스럽게 받지는 않아요. 식민지니까 이제 또 같이 받기도 하지만. 근데 실질적으로 굉장히 이번 시간에 6.25까지 그 기간을 합치면 뭐 저기 2차 세계대전 끝나자마자 5년 후에 그냥 6.25가 빵 하고 터지죠. 그러면 1900년도부터 1953년도에 종결돼 1953년도까지 거의 53년, 50, 약 54년을 갖다가 그 반세기 가까이 갖다가 어떻게 해요? 뭐 우리 지금 공황 상태에서 허덕인 거야. 아비규환에서 허덕인 거야, 이게 거의. 반세기를 갖다가 1900년도부터 1953년도에 6.25가 종결되죠.
그러면 약 횟수로 따지면 54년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그냥 저기 그 공황 주기에서 그 고통에서 어떻게 보면 그 허덕인 거예요. 공황은 아닌데 이제 그 고통에서 허덕인 거야. 거의 반세기 동안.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 쉽게 말하면 겨울이 6개월 동안 <laughs> 겨울이 한 6개월 가까이 있었어. 거의 6개월 가까이가 겨울이야. 그러면 다른 이제 봄, 여름, 가을도 어떻게 해요? 이게 약간 이게 흐트러져요. 그걸 감안하고 좀 들으셔야 돼요. 이번 저기 120년이 굉장히 독특한 케이스였어요. 공황이 이렇게까지 길게 가는 경우가 없어요. 보통 공황이 초입 들어가는데 12년, 나오는데 12년, 24년 정도 들어가고 거기서 약간 조금 더 플러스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완전 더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더블 이상으로 그냥 반세기 자체가 완전히 겨울 공황이었죠. 자, 그걸 감안하고 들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안 맞아. 왜? 공황이 이미 원체 길게 천신계에서 이게 한번 흐트러지면 하계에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보통. 그러니까 공황이 원체 한 세기 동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반세기 자체를 완전 공황에서 허덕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전쟁과 공황에서. 자, 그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목이라는 이제 계절이 이제 우리나라도 어떻게 6.25 이후부터 1954년부터 1970년도까지가 목의 계절이에요. 그걸 이제 목을 이해를 잘 해야 돼요. 자, 이 시기로 하면 안 맞아, 하나도. 근데 어떻게 해요? 이게 경제 사이클로 봤을 때는 이 공황이 원체 컸기 때문에 이게 목화, 토, 금이 굉장히 이제 다 줄어들어. 이제 얘가 거의 반절을 다 처먹었기 때문에 이 수가 다 천신계 때문에 그래요. 그럼 목의 계절에 뭔 일이 있었나요? 자, 6.25가 끝나고 어떻게 모든 게 초토화됐어, 겨울 저기. 그게 어떻게 싹이 이제 싹이 조금 조금씩 자라나. 그게 어떻게 이제는 이승만 정권 때라고 보시면 돼요. 윤보선 이 양반 잠깐 하다가 뭐 내려왔으니까. 그 이승만 정권 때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대부분 이승만 정권이었죠. 자, 그때 정황이 보면 굉장히 가난하고 못 살고 이제 저기 그 저기 다 저기 뭐야 박살난 그 국토를 갖다가 어떻게 재건하던 그 시기예요. 그게. 그게 저기 6.25 하여튼 저기 정확히 따지자면 1945년도인데 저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게 어떻게 1954년부터 1970년도까지가 목의 계절이에요. 근데 이게 목의 계절이 이게 원체 짧다니까 목음과 목양을 나눈다는 게 좀 이게 그래요.
근데 목음의 시기를 보자면 이게 대략적 우리나라가 굉장히 가난한 상태에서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약간 저기 굶어 죽지 않은 상태에 들어갈 때가 이제 목양으로 이제 들어온 상태로 보시면 돼요. 6.25 이후에는 완전히 헐벗고 굶주리고 아사하는 사람들이 막 흔했다고 해요. 근데 어느 정도 가면서 어떻게 해요? 아사에서 죽는 사람은 굶긴 굶는데 아사에서 죽는 사람들이 많이 줄는 상태가 이제 그때가 이제 어떻게 해요? 이 목양의 계절이 들어온 거예요. 그 당시에 막 저기 사람들이 막 아사에서 죽는 게 흔할 때가 있어서 6.25가 끝나고 이게 목음의 계절. 사람들이 이제 덜 아사하기 시작해. 굶기는 굶는데 덜 아사한 사람들이 이제 좀 많이 줄어들어서 요게 이제 목양의 계절이에요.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목의 시절이에요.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봐도. 약간 세계 관점으로 봤을 때 나라마다 약간 좀 틀려요, 이게. 근데 우리나라는 자, 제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강의하니까 우리나라 관점으로. 그때까지가 목의 계절이었어요. 목의 계절 여기서 한번 꼭 갈게요.